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keeping장에 나왔습니다. 예, 이쁜 아이들 또 품고 왔고요. 요런 아이들을 또 오늘 분갈이를 했습니다. 너무너무 이쁘게 분갈이가 됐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화분은 제가 이렇게 또 집에 있던 거 하고요. 해가지고 이렇게 또 맞춰봤습니다. 예, 잘 맞을지 하면서 다시 하면서, 예, 안 맞으면 <laughs> 바꿔주고 한번 해볼게요. 이 아이는 멀로인데요. 멀로 철화인데, 예, 여기 락분에, 예, 락분 이쁘죠? 예, 락분에 한번 심어 볼 거고요. 예, 멀로 철화 이쁘죠? <laughs> 요즘에 국민이가 다시 너무 좋아져 가지고요. 예, 계속 국민이를 데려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올펫인데요. 예, 머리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데려왔습니다. 예, 여기 또 낙분에 한번 심어 볼 거고요. 이 아이는 휴밀리스인데요. 예, 루비다육에 갈 때마다 이 아이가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데려와야지 데려와야지 하면서도 너무 오래 <laughs> 걸려서 데려왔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데려와서 여기다 심어 볼 거고요. 이 아이는 블러처스라고 데려왔는데요. 너무너무 사이즈가 작은 거예요. 데려와서 보니까, 예, 온라인으로 사다 보니까 그래서 너무 실망스럽고요. 이 아이는 미니벨인데요. 미니벨 철화가 엮여가지고 신기하고요. 너무 이쁘죠. 예, 특이한 아이고요. 예, 특이한 아이가 나타나면 꼭 하나씩, 하나씩 또 주시더라고요. <laughs> 이 아이부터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예, 루비다육 사장님이 특이한 아이가 나타나면 꼭 주신답니다. 예, 이렇게 또 철화가 엮여 있다고 또 갖다 심어보라고 그래가지고요. 갖고 왔습니다. 예, 뿌리 정리를 이렇게 하고요. 이 아이도 올펫인데요. 예, 올펫 잎장이 로제트가 특이하고 이쁘죠. 그래서 항상 이 올펫이 데려오고 싶었어요. 근데 머리가 이렇게 많고 해가지고 하나 데려왔습니다. 예. 요 아이들은 이렇게 머리 많고 이런 아이들은, 군생 아이들은 이렇게 뿌리 정리를 하다 보면 하나씩 자구 하나씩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뿌리 정리할 때 잘 조심해서 해야 돼요. 예. 이 아이는 휴밀리스인데요. 엄청 오래 묵었어요. 예, 제가 루비다육에 영상 찍으러 갔을 때 처음에부터 있었거든요. 근데 요 아이가 되게 이쁜 거예요. 그때부터서. 근데 영상에 찍어서 와가지고 올릴까 하다가 아니 다음 주에 가면 내가 <laughs> 데려와야지 <laughs> 그리고 안 올리고 또 <laughs> 영상 찍어와가지고 <laughs> 올릴까 하다가 아니 다음 주에는 꼭 데려와야지 <laughs> 그리고 또 안 올리고 그래서 결국은 지금 엄청 오랜만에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지금 데리고 왔습니다. 휴밀리스가 저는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맑은 톤이고요. 그래서 여기에 심어야 되겠어요. 너무 사이즈가 안 맞아 가지고요. 좀 넓은 화분에 휴밀리스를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딱 맞죠? 예, 이렇게 분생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laughs> 머리로 잡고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다 붙어 있어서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 있어요. 화분이 이렇게 딱 맞더라고요. 여기에 심으니까. 뿌리 정리는 저는 거의 잔뿌리는 다 제거하고 심습니다. 예, 그래야지 새 뿌리 내리는 게 좋아요. 어차피 헌뿌리는 들어가면요, 제 구실을 못 하더라고요. 다음번에 분갈이 할 때 뽑아보면요, 그 헌뿌리는 다 죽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큼 잔뿌리들은 싹 제거하고 그러고 심는 게 좋아요. 네, 뿌리를 건드렸기 때문에요. 잘랐기 때문에 물은 바로 주면 절대 안 되고요. 예, 물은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그대로 물을 주지 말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열흘쯤 지난 후에 물을 줘야 됩니다. 예, 뿌리 자른 부분이 마를 때까지는, 예, 화분 속에서 뿌리 자른 부분이 마를 때까지, 예, 기다렸다 물을 줘야 됩니다. 예, 이 아이는 조금 더 이제 키워도 되니까 화분을 이렇게 약간 더 큰 화분으로 했고요. 예, 키우지 말고 달궈야 하는 아이들은 화분을 작게 써야 됩니다. 예, 요 아이는 좀 약간 달궈야 되겠죠. 너무 입장이, 예, 이렇게 좀 웃자란 듯한 느낌이 들죠. 요런 아이는 분을 작게 써가지고요. 달궈야 하니까 분을, 예, 얼굴보다 작게 이렇게, 예, 사용을 해주고요. 올펫도 잘 달궈 놓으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요. 보랏빛으로 물이 들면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 이 아이 지금 조금 웃자람이 있죠. 웃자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 좀 작은 화분에, 예, 저는 저 막대기, 예, 꼬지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좋더라고요. 예, 저기 누비다육 사장님이 그런 식으로 분갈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서 해봤습니다. 네, 로제트가 사랑스럽게 생긴 올펫입니다. 네, 지금 누비다육에서 팔고 있습니다. 네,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죠. 네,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예, 좀 더 많이 달궈야 이쁘겠죠. 지금은 별로 그렇게 웃자람이 좀 보이고요. 약간은 아직 덜 달궈져서요. 예, 좀 묵어야 이쁩니다. 이 아이도. 예, 보랏빛도 색감도 내고요. 예, 보랏빛 색감이 올라오면 이쁘겠죠. 네, 분갈이 됐고요. 다음번에는 미니벨 철화입니다. 미니벨 철화. 예, 약간 깊은 화분에 심고 있습니다. 약간 깊은 화분입니다. 예. 미니벨도요, 이렇게 색깔이 이쁘게 들더라고요. 빨갛게, 예, 빨갛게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미니벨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네, 저는 미니벨을 처음 길러보는 겁니다. 예, 저는 국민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가지고요. 예, 국민이가 이쁘긴 한데요. <laughs> 이것저것 다 갖추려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갖고 국민이를 많이 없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국민이가 이뻐 보여가지고 계속 국민이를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블러처스라고 데려왔는데, 예, 블러처스가 약간 옆에 이웃님들이 미니노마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예, 블러처스 아닌 것 같다고 또 그러더라고요. 예, 가격은 꽤 주고 데려왔는데 그런 소리 들으니까, 예, 영 지금 기분이 찜찜하고요. 예, 네, 그렇다고 또 환불을 해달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예, 식물은 또 반품이 안 되잖아요. 물이 들어있는 모습은 또 이뻐서 그대로, 예, 키워보겠습니다. 뿌리를 대충 정리를 하고 심습니다. 지금. 예. 그래도 머리는 12가 있어 가지고요. 머리가 12라서 좀 가격대가 있었나 봅니다. 목대가 조금 있네요. 뿌리 정리를, 잔뿌리를 대충 정리하고 그러고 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커 보이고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 아이가. 근데 막상 왔는데 그렇게 크지도 않고 사이즈도 작고 목대도 없고. <laughs> 네, 두두리는 꿀복지가 좋아야 되는데, 그죠? 얘가 한엽 블러처스라고 그랬어요. 블러처스. 한엽이 아니고 블러처스. 두두리 아이들이 백분 뽀얗게 올리고 지금 열심히 성장 중에 있는 시절이죠. 계절이죠. 예, 두두리 아이들이 요즘에는 계속 이뻐 보이고요. 국민이도 이뻐 보이고 <laughs> 이뻐 보이는 게 너무 많아요. 네, 여기는 또 멀로 철화를 여기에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원래는 휴밀리스를 심으려고 했는데요. 예, 너무 화분이 휴밀리스하고 좀 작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멀로 철화를 심겠습니다. 예, 멀로 철화는 이 아이도 약간 묵은둥이 멀로 철화여 가지고 예, 좀 몸값이 좀 하는 아이를 데려왔답니다. 예, 또 요즘에 멀로랑 이런 아이들이 엄청 또 몸값이 좀 구해졌어요. 이렇게 잔뿌리 제거하고 여기 이렇게 심습니다. 지금 저는 이 흙 배합은요 거의 8대2 수준으로 했습니다. 예, 여름에는 물마름이 좀 좋아야 되니까요. 예, 상토를 많이 쓰질 않고 약간 마사를 비율을 좀 높여서 지금 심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물마름이 좋아야 되거든요. 여름 동안에는 가습이 좀 심하면 아이들이 무름이 좀 잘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을 대비해서 가습을 막기 위해서 <laughs> 마사율을 좀 높여서 심고 있습니다. 네, 여름을 잘 나기 위해서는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겠죠. 여름에 비나분이 많이 나오고요. 또 겨울에 비나분이 많이 나오죠. 예, 그런 또 일이 없어야 되는데 이렇게 분갈이가 완료가 됐습니다. 네, 이쁘죠? 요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도 가끔 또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 예, 요 아이 원로 철화입니다. 앞에 쌩얼이 두 개가 포인트로 있죠. 예, 요 모습이 이뻐서요. 제가 품고 왔습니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예.
앞에 쌩얼이 두 개 있고 뒤에는 철화가 있고, 이 아이는 메비나, 미니벨. 저는 꼭 이 미니벨을요 메비나라고 그럽니다. 예, 말이 좀 헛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네, 제가 어제는요, 백봉국을 박하장이라고 <laughs> 엉뚱한 말을 했더라고요. 이 아이 올펫이고요. 올펫도 정말 로제트가 묵을수록 이뻐지고요. 짱짱해지고 단단해지고 잎장도 두껍고 이 맛에 이 아이는 기르는 것 같아요. 예, 잎장도 두껍고 이렇게 로제트도 동글동글한 사랑스럽고, 요 휴밀리스는 정말 맑은 톤의 요 모습이 또 너무 매력적이고요. 예, 촘촘하죠. 오래 묵었습니다. 예, 이쁜 아이를 잘 데려왔습니다. 예, 휴밀리스가 그렇게 저는 좋더라고요. 제가 기르고 있는 또 휴밀리스가 하나 있는데요. 예, 너무 이쁘답니다. 이 아이 블러처스가 맞는지 키워봐야겠지만, 네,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완료를 했습니다. 네, 이 아이는 휴밀리스를 얼마 전에 합식했던 아이인데요. 예, 휴밀리스가 그렇게 이뻐 보이고 너무 이쁘죠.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